자, 여러분들 우리 또 새로운 컨텐츠 하나 진행할게요. 네, 일 대일 우리 이치고의 예, 모험 아닙니까? 일 대일 컨텐츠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예? 우리 또 붙을 상대는 이치고 대 일단 각성 실비아입니다. 우리 좀비 대결. 좀비와 이치고 누가 이길지, 예? 재미, 재밌겠지 않습니까? 엘리님이랑 일단 에빌리님이 일단은 어, 참여를 해주셔가지고 일단은 실비아랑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가보자. 자, 오 판 삼 선입니다, 여러분들. 자, 이치고 대 실비아 갑니다. 첫 번째 경기 바로 가보자. 자, 대표 설정을 하고 방어 대표 돼야 돼, 이거? 뭐야? 안 해도 되네. 가보자. 예. 자, 요분을 제가 이길 수 있는 기회가 언제겠습니까? 지금입니다. 예, 지금밖에 없어요. 갑니다. 자, 이치고. 자, 일단 선타는 맞아. 어쩔 수 없어. 저분은 소공보석 있어. 괜찮아. 어, 자, 이거 뭐야? 이거 피합니다. 어? 자, 괜찮아요. 당하지. 자, 피, 피, 자, 피처, 피처, 당하지 마시고요. 자, 그렇지. 오라. 이분은 이길 수 있는 기회가 지금밖에 없어. 됐어요. 좀비와의 대결. 이거 바로 감, 어, 뭐야? 어. 아니, 마, 아니, 이마, 이마, 뭐, 못 피하냐? 이거 하나도 못 피하네, 내 거? 이거, 빙치고가 이거, 아니면 하나도 못 피하냐, 이거? 아니, 그, 뭐, 하나도 못 피하네? 일단은, 그, 일단 첫 번째 경기는, 엘리님이 운이 좋게 해가지고 일단 이겼네요. 어, 음, 엘리님이 운이 좋았어. 어, 빙치고네. 아. 자, 엘리님 운이 좋았고, 두 번째 판 가보자. 어, 야, 지금 당황스러운데 되게. 선스킬은 맞아도 돼, 원래. 이, 이 신앙심이 있어가지고. 음, 무빙님이 약한 거임, 씨. 자, 다시 두 번째 경기 갑니다. 그리고 방금 관통기가 먼저 터졌어. 저주 터지면 또 괜찮거든요. 자, 일단 평평 스킬까지 괜찮아. 저주 그렇지. 요거는 괜찮아. 아, 요거 괜찮고. 자, 워라 가요. 그렇지. 요거 잡고, 속공, 스킬 속공. 마, 씨마 뭐한데? 마, 잠깐만. 너, 그렇지. 평타 치고. 자, 세로. 마, 지금 세로, 그렇지. 일단 세로 하나 깔아주고요. 예? 자, 씨, 아무것도 못하지. 자, 화상. 자, 화상. 자, 아무것도 못해. 자, 아무것도 상대 스킬 한번 씁니다. 자, 우리 저, 안 쓰냐? 뭐, 아, 세로지 맞다. 야, 세로가 개, 뭐야, 감전 안 걸리는데 뭔데, 이거 감전 아이가, 이거. 마, 이거, 마, 레벨 차이, 씨. 어, 잠깐만, 저, 자. 신앙심, 자, 신앙심, 신, 신앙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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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이걸 피해! 야, 이것만, 아이. 아니, 근데 왜 이리 못 피하는데? 아, 이게 좀 피해야지, 이게 좀, 야, 이거 잠깐만, 오늘 하루 밤새도록 이거 생각한 컨텐, 컨텐츠인데, 이거, 이거 하나도 못 피하면 이거 뭐, 오늘 컨, 컨텐츠, 막, 개망인데, 이거? 막, 이거 왜, 그 왜 안 걸리냐, 그리고 왜, 감, 감전이? 아니, 씨, 왜, 왜 안 걸리냐, 레벨 차이. 아, 그, 자, 일단은 페페 승승승 갑니다. 자, 페페 승승승. 네, 가요. 예, 우리나라 축구가 역전했듯이, 예? 삼 대 이 아닙니까? 가요. 아니야, 삼 패 끝 아니야, 이거. 삼 패 끝이면 이거, 아, 안된다. 한 번도 못 피, 어, 마비 뭐야, 뭐야. 저기요. 예, 적당히 좀 하세요. 저 마비 뭐야, 자. 어, 저 피했어, 피했어! 피해! 야, 이거, 뭐, 바로 끝났는데? 야, 이거 벌써 끝났는데? 이거 삼, 아니, 이거, 벌써 끝났는데? 왜 이렇게 빨리 지냐, 이거? 에? 이거 컨텐츠 마, 씨마 컨텐츠, 에? 엘리님 좀 적당히 좀 하세요. 와, 마, 씨마 머리 센데. 어, 잠깐만, 칠 전 사 승승제로 가자. 에? 칠 전 사 승승제로 가. 이거 괜찮아, 할 수 있어. 칠 전 사 승제로 가자. 칠 전 사 승승제로 해. 가자. 너무 길다고? 요분만. 아, 요분만 칠 전 사 승제 하자. 야, 삼 패는 좀 아니, 한 판 이겨보자. 아니, 아, 요분만 하자. 패패패 승승승 갑니다. 승승승승 가자. 자, 그렇지. 마비 안 걸리고. 그렇지. 자, 충격 요거 피해. 슬쩍 피하고. 그렇지. 오라쳐쳐 가자. 그렇지. 자, 됐어. 어차피 자, 하고. 아, 근데 월화 나중에 써야 돼. 새로 쓰면 된다. 어차피 상대 스킬 못 쓰게 하면 되니까. 그래, 다 피하고요. 어차피 뭐, 못 피해, 피할 수밖에 없지, 지금. 그렇지. 저주가 안 맞았어. 그래, 됐다. 이게 이론상 내가 이겨 정상이야. 저주. 됐어. 이, 일 턴 남았어. 됐어. 새로 스킬 못 쓴다. 바로 가자. 그렇지. 이거 피해. 요거만 피하면 이긴다, 바로. 그렇지. 몸에. 예, 이 최고 아닙니까? 중독대 화사. 어? 자. 어, 자. 비, 아. 자, 실비아는 사기네요. 예. 그, 여러분들, 실비아는 일단은 사기로 나왔습니다. 예, 이치고알은, 예, 그, 굉장히 세네요. 이거, 실비아는 못 이겨요. 일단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실비아는 못 이깁니다. 예, 망했네. 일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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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이치고, 각성 이치고 일 대일 대결 끝나지 않았습니다. 뭐 하나 또 왔네요. 태오와 일 대일 대결. 아까 좀비, 실비아, 각성 실비아는 솔직히 너무 했고요. 그냥 태오입니다. 태오 아닙니까? 예? 요건 이기죠. 가자. 태오 무시하지 말라고? 응, 무시해도 돼. 바로 가자. 자, 태오 이치고 이걸 이겨야지. 요건 이깁니다. 태오 정도는 뭐, 어, 슬슬 피할 수 있기 때문에 스킬도 뭐 단일 뭐 스킬이기 때문에 단일 타격이기 때문에 피하기 쉽, 쉽습니다. 펫 뭐냐? 펫, 펫, 펫 빼야지. 펫 까마귀 뭐야 이거. 자, 오라.
자, 까마귀 인정합니다. 예. 자, 흑익 괜찮아요. 다 피합니다. 어차피 피할, 아, 근데 이건 피할 수밖에 없네. 원래 턴. 어, 이걸 왜 못 피하네. 자, 오라. 자, 일단 감정 걸고 보자. 그렇지. 레벨 차이 필요 없습니다. 걸 수 있어요. 자, 새로 지금 쓸 텐데 괜찮아요. 음. 자, 좋아요. 자, 화상. 자, 한 번만 피해, 한타는 피해야 되는데. 그렇죠! 상대 매치! 어, 뭐야. 자, 괜찮아. 부활. 어이구, 뒤에 그, 엥? 야, 패 빼라, 패. 예? 패 빼세요, 패. 와, 마, 옵션 없다고? 마, 그래도, 마, 그래도 빼라. 와, 마, 빡시네, 이거. 어, 일단 일 패로 출발. 그래도 빼라. 옵션이 있든 없든. 가보자. 어, 일 패까지 괜찮아. 이 패 하면 안 된다. 바로 가자. 무빙이 패 끼실래요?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예? 패 안 낍니다. 동일한 조건으로 갑니다. 아우, 자, 선타. 자, 뭐라. 의미가 없어요. 면역이기 때문에. 아, 관통 있으면 좋은데. 자. 자, 흑이 요거는 뭐, 뭐, 어차피 원래 피하는 거고요. 자, 관통기를 피해야 되는데, 천추, 감자. 아, 안 걸리네, 이번 판은. 괜찮아요. 세로가 있으니까요. 요거 흑, 흑분만, 요거 피하기 쉬워요. 왜 단일 타격이기 때문에 피하기 굉장히 쉽습니다. 어? 와, 한 번에 못 피하네. 와, 진짜, 씨. 와, 진짜 어떻게 한 번에 못 피하네. 신앙심 개쓰레기네, 진짜. 와, 어떻게 한 번에 못 피해. 아, 이거 피하는 걸 보여드리려고, 이기고 지는 거 보여주려고 그런 게 아니잖아요, 예? 여러분들, 피하는 걸 보여주려고요. 어, 자, 일단 이 패. 자, 전성기 태우는 씨. 자, 오라. 의미 없어요. 상대도 뭐 흑이 흑풍 의미 없습니다. 아, 흑풍은 의미 있습니다. 흑익은 의미 없어요. 음. 야, 근데 왜 이렇게 이 친구가 왜 이렇게 나 왜 이렇게 약해 보이냐? 풀템인데. 어우, 자, 피했고요. 자, 천충. 자, 감정 걸었고요. 자, 아까랑 다릅니다. 자, 마지막 판입니까? 달라요. 자, 펜페 승승승 갑니다. 세로. 자, 페페 승승승 가요. 자, 자, 일단 걸었고요. 이제 편, 자, 화상 데미지 입어요. 상대 스킬 없습니다. 스킬 두 개. 아, 있나, 흑풍. 자, <laughs> 세로. 자, 피하고. 흑풍 있어, 흑풍. 뭐야? 요거 피하면 된다. 요거 무조건 피해야 돼. 제발. 어이, 거이. 그렇지! 좋아! 가자! 아, 스킬 속공이. 괜찮아. 우리도 수평타!
안합니다. 안해요. 안해. 자, 이치고 각성 이치고 일 대일 대격 두 번째 경기 갑니다. 상대 라이벌 아닙니까? 요거는 뭐 라이벌이야. 우르키오라. 예, 우르키오라 라이벌 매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치고 대 우르키 갑니다. 가보자. 자, 우르키 대 이치고. 자, 일단 제가 레벨은 조금 딸리는데요. 제가 템이 좋기 때문에 뭐 레벨은 커버 칠 수 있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자, 가보자. 우르키 대 이치고, 이치고 대 우르키. 자, 일단 평타부터 시작하지. 자, 자, 평평 좋구요. 자, 검은 이거 개쎄 죽었어. 뭐야? 오, 자, 괜찮아. 좀 버티네. 자, 새로 개꿀. 냉면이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응, 안 까져? 뭐하냐? 오라, 감자. 뭐, 씨면 이거 안 걸리는데, 이거. 뭐, 감자 내가 걸어야 되는데, 니가 이거는데, 잠깐만. 뭐, 감자, 이 감자 아이가 뭔데? 예? 이거 왜, 이거 한방이라고? 자, 신앙씨. 야, 이거 뭐, 왜 지는, 잠깐만, 루스, 이거 피해. 예? 이거 왜 지는데, 우르키한테? 이 친구가 우르키한테 왜 지는데? 이거, 뭐, 씨뭐, 이거 뭐, 뭐, 하나도 못 피하냐, 근데, 이거 왜? 아니, 컨텐츠가 이거, 씨, 밤새도록 생각한 건데, 개망하는 분위기인데? 신앙심이 너무 없어. 아무리 생각해도 이거. 자, 일단 오 판 삼선승제 첫 번째 판 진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예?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다시 가자. 별로 중요하지 않아. 두 번째 판 가자. 이게 뭐가 중요하다고. 첫 번째 게 그냥 준 거예요. 내 이 친구가 이길 분위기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자, 가보자. 자, 여기 아까랑 똑같아요. 감전이 안 걸리더라고. 자, 일단 검은 오라. 어, 좋아. 일단 반피 빼고요. 자, 상대 공격을 피해야 돼요. 음. 악세 세공했습니다. 저 즉사해놨는데. 자, 감전 됐습니다. 왔어요. 왔어요. 새로 왔어요. 이 최고입니다. 오르키 오라. 웃기지 마. 뭐야? 어, 뭐야 이거? 어, 뭐야? 자, 괜찮아. 피하면 됩니다. 피하면 돼요. 자, 피하면 돼. 피하면 좀 피해라. 한 번도 못 피하죠. 피하면 돼. 평타. 평타. 이거 한번 피함. 루스 이거 피할 수 있지. 그렇지. 피하고요. 주. 아. 아, 씨, 더럽게 못 피하네, 이 새끼. 아니, 막 하나도 못 피해, 내 거. 빙치고, 진짜. 와, 진짜. 골 때리네, 진짜. 빡치고네, 진짜. 아, 빡치고. 아, 개빡치네, 이거. 와, 한 번을 못 이기냐. 빡치고. 자, 페페 승승승 갑니다. 예? 페페 승승승 가요.
자, 페페 승승 갑니다. 불사를 왜 뺍니까? 예? 페페 승승 가요. 자, 일단 페페. 자, 감전, 일단, 스킬 어떻게 써야 되냐? 일단 감전 걸자. 일단 걸고 보자. 그렇지, 일단 걸고. 평도 좀 많이 쳐. 스킬 속공 이런, 그렇지, 이런 것도 많이 치고. 왜 이렇게 안 까지냐, 근데 이거 데미지가. 자, 오라. 아우, 자, 이게, 아우, 쟤, 이, 그, 아이고, 자, 이거 피해. 무조건 다 피해. 그냥 뭐씨 몰라, 다 피해. 예? 아니, 이거 뭔데? 이거 왜 하루도 란사, 이거 뭔데? 이거 개쓰, 개. 아, 칠전 삼승제 해. 에? 엄마, 한 판 이겨. 칠전 삼승제 해. 와, 개빡치네. 이거 왜 자꾸 지는데? 이거 한, 한, 하나도 못 피하는데, 내 거? 이거 개쓰레기 같아, 내 거. 이거 이상해, 이 치고. 덱 바꿉니다, 이제. 와, 이, 어, 내 거 이상해. 렙이 낮아서 그렇다고? 와, 렙이 낮은 걸 뭔 상관이야, 피하는 게. 어, 자, 오라천추. 자, 감전 좋구요. 자, 이번 턴에 제가 이길 수 있으면 칠전 사승제까지. 오, 가, 뭐야, 중독 이거. 중독은 못 피하나. 자, 새로. 자, 세. 자, 일단 화상. 어, 잡고요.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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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한번 잡았다. 한번 잡은 게 어디냐. 야, 한번, 이거 어떻게 피, 란사 다 피해, 다 피해야 되는데, 이거 삼십 초 동안? 아, 씨. 아, 씨. 와, 왜 자꾸 한 방이냐, 이거, 아까부터. 에? 한 번을 못 피하네, 한 번을 못 피해. 와, 신앙심이 없어, 내 거. 이거, 씨. 와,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에? 마, 선생님, 이거만 안 되겠다, 이거. 아니요! 아, 이거 막, 접든가 해야지. 자, 이치고의 일 대일 대결. 네 번째 판, 우리 에반과의 대결. 각성 에반. 에반 같은 경우는 세븐의 주인공. 블리츠, 어? 주인공은 또 우리 이치고, 주인공과의 대결. 요거 한번 가봅시다. 요거 사람들이 다 제가 진다고 하는데요. 음, 가보자. 예. 방패 키기 전에 뭐, 상태 이상만 매기고, 그 뭐야, 그거? 스킬만 쓸 해가지고 화상 입히면 돼. 가보자. 반사가 있긴 한데요. 자, 반사가 있긴 한데요. 괜찮아. 우리 먼저 피하면 돼. 반사 데미지 들어오지도 않고. 자, 월화전추. 요거, 야, 많이 들어오네, 데미지가. 자, 이거 막, 왜 안 걸리냐? 아, 좀 피하세요, 제발! 이거, 피... 아니, 이거 피 없는데, 이러면? 흡혈이, 이, 아니, 이거 피란 피. 아니, 이거, 씨, 이거 누가 기획했냐, 이거. 이 컨텐츠 개망인데, 이거? 아니, 컨텐츠 개망이야! 웃지마, 지금! 와, 막 미치겠네. 일 패. 아, 균방도 안, 안 쓰고 이겼다고?
<laughs> 자, 자, 검은 오라 밀어전 해보자고. 자, 괜찮아. 흡혈하면 됩니다. 방패. 아, 잠깐만. 자, 자, 천충. 자, 잘 보세요. 어떻게 이기는지. 자, 반사되지. 자, 잘 보세요. 어, 잠깐만. 뭐, 이거 왜 피해? 자, 이거 어떻게 이기냐, 이거. 자, 날개. 이 패. 와, 진짜로 이거 뭔데? 아니, 그 내가 생각한 대로 안 되네. 그 머릿속으로 생각했었는데, 예? 그 씨마 그 마 생 이거 아니 그 에바 누가 붙여있는데 아까 에바 누군데? 아니 뭐 씨마 에바 누가 붙여있는데 아까 뭐라. 이거 괜찮아. 반사도 괜찮아. 어차피 피 채우면 돼. 이거 안 피해 피하라고 피하라고 미안하고 씨. 오라 천추 오라 천추 오라 천추. 어? 안 할란다. 아, 안 할란다. 그만하자. 에? 그만하자. 하, 진짜 에반 가만히 있었는데 그냥 혼자 죽었네. 그만하자. 에? 어, 개빡쳐. 한번 더 하자. 어씨. 웃겨 이게? 지금 개 털리고 있는데 웃깁니까? 좋다고 이긴다고 할지는 안 되고 씨. 자, 일단은 네? 자꾸 요걸로 왜 자꾸 쓰냐? 자, 이거 한번 피해야 돼. 그 요거 피해! 무조건 피해! 아! 뭐를 못 피합니까? 뭐를! 나라 뭐를 피한 적이 없습니다. 뭐를 못 피했어요. 그래도 일단 이기든 지든 피하는 거 보여주고 싶었어요. 솔직히 말해서 지는 거 필요 없습니다. 예? 솔직히 지는 거 필요 없는데 이 피하는 거! 그거 한번 보여주고 싶었어. 이게 그렇게 어렵습니까? 진짜 개 더럽네. 안 할란다. 아니요! 이거 안 해. 컨텐츠 개망. 응, 쓰고. 안 해.